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아가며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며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옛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가 또 하늘을 두루, 어, 들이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에는 어둠, 어두캄캄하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나도다. 아멘. 오늘 그 본문의 내용을 보면 지금까지 시편 십칠 편까지 오면서의 내용과는 좀 사뭇 다르다라는 것을 아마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여기 십팔 장이라고 적힌 옆에 있는 표제에서 알 수 있듯이 다윗을 적대하는 세력과 또 사울로부터 벗어나서 이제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 기록되어진 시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제 장성하기까지에는 숱한 어려움이 있었죠. 사울 왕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어, 쫓아다녔고, 그래서 도망자의 삶을 오랫동안 살았던 다윗입니다. 또한 다윗의 주변에는 그를 어, 괴롭히고 또 그렇게 힘들게 하는 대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모든 고난과 위기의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이겨냈고 당당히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영광된 자리에 오르게 되었죠. 우리는 이 다윗의 삶의 여정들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합니다. 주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고 어, 이후에 이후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할 것 없이 많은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을 유대인들로 인하여서 공격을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공격의 배후에는 분명히 사탄이 자리하고 있었지요. 주님께서 세례를 받는 그 순간부터 사탄의 계속적인 집요한 공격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시련을 주기도 하고 또 사람을 통하여서 주님이 가시고자 하는 그 길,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신 그 길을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지만 그런 공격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결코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으셨지요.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위기 앞에서도 주님은 당당하게 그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을 때 사단은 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은 또 주님을 대적하던 이들은 이제는 주님이 세상에서 죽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이겼다라고 큰소리쳤을지 모르지만 삼 일이 지난 후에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 부활을 통하여서 모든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렇게 부활의 모습으로 당당히 보이셨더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 가운데 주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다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오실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러한 주님의 걸어가실 길, 주님에 대한 예표, 그림자와 같지요.
그러므로 주님이 걸어가신 길, 또한 다윗이 걸었던 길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떠한 길인가, 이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다윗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셨는지 다윗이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자신이 알고 깨닫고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우리가 실망하여서 낙심해 있을 때에도, 또 혹여 어떤 일로 인하여서 그 일어날 힘조차 없이 그냥 주저앉아 있을 때에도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그 고달팠던 삶들을 돌아보면서 과거에 그 쫓기고 도망하고 또 자신을 그렇게 대적하는 무리들과의 계속되어지는 마찰들, 그러한 삶들을 돌아보면서 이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힘으로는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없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셨다. 더더군다나 왕이 되긴 자리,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그 고백은 바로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왕의 영광의 자리에서 하나님, 제가 왕이 될 능력도 힘도 그러한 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리에 앉혀주실 그때, 하나님, 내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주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렇게 얼마나 지금 큰 힘이 되고 있는가, 다윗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처럼 우리는 그 힘이 되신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힘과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힘, 이것을 경험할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쭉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은 숱한 전쟁을 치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어떤 것입니까? 내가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음을 당하는, 죽고 사는 그러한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장소가 전쟁터입니다. 그러한 전쟁터를 수없이 들락거리고, 뭐 들락거렸다는 표현이 그러네요. 전쟁을 치루었던 다윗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모든 삶 가운데, 전장에서의 삶 가운데에서 생명을 보존하고 또 안전히 자신이 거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 때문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바위, 나의 요새, 나의 산성, 이 모든 것들이 전쟁터에 사용되어지는 용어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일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무엇을 고백하시고 계십니까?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수고가 허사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지키려 한들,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세우려 한들 그 모든 것들이 헛되고 허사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님을 다윗은 경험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하는 것이죠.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당당하게 왕위에 올랐을 때에 뭐 어떤 고백인들 못하겠습니까? 내가 지금 왕의 자리에 있는데. 그런데 그때 고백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환난과 고난 중에 있을 때 다윗이 어떻게 그 힘겨운 시간을 믿음으로 이겨냈을까? 우린 여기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평안할 때는 잘 몰라요. 하지만 고난에 있을 때, 고난 가운데, 환난 중에 있을 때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 고난의 시간. 근데 그때를 다윗이 어떻게 믿음으로 이겨냈는가 살펴보았더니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 자신의 상황을 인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도 과거에는 교회 안에 좀 부르짖음이 있었어요. 통성기도가 자주 이렇게 교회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이 울부짖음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죠. 그런다고 묵상 기도나 잠잠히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심이 아닙니다. 부르짖어 기도한다라는 것은 그가 얼마나 절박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지요. 부르짖음을 통하여서 다윗은 이 고난의 순간, 참 힘겨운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었더라는 것입니다. 부르짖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시기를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밑으로요, 쭉 어떤 뭐 세상이 요동치는 어, 뭐, 뭐 난리가 난 것처럼 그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니 온 세상을 뒤흔들어서 그럴 만큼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다윗을 보호하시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묘사할 길이 없어서 지금 이러한 방법으로 묘사를 해놓은 것입니다. 세상이 요동하듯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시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고 계셨더라는 것이죠. 우리 다 같이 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마지막 절 시작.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 내셨도다. 다윗이 자신을 꼭 붙잡고 환난 가운데에서도 막 몰아치는 물 가운데서도 그를 건져내어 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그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 것이죠. 왜요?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윗처럼 삶을 통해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힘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뭐 부르짖을 만한 이유가 있을 때만 부르짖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힘들 때에 힘이 되어 주시고 때로는 피할 곳이 없을 때에 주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이 오늘 이처럼 고백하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러한 믿음의 고백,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높여드리며 찬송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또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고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 못하고 그렇게 발버둥 치면서 힘겨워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이제는 더 이상 혼자만의 힘으로 또 그 힘든 시간을 혼자 외로이 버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환난 가운데 건져내어 주시는 그 놀라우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깨닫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겨운 때를, 환난의 때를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상봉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아, 특별히 사역자들도 있지만 선교사님들, 자신의 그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드리고 가족을 헌신했던 하는 그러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 섬에 있는 교회, 시골에 있는 교회, 또 이제 막 개척해서 막 힘써서 애쓰고 있는 교회, 그런데 코로나가 닥쳐가지고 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저들에게 힘이 되어지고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선교하는 교회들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 사경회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는 나의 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의 다윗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때론 힘겨울 때에, 낙심될 때에, 일어날 힘조차 없을 그때에도